장군아, 세상에. 어느 날 갑자기 제가 <clears throat> 5월 달에 퇴원해서 오니까 제가 와 있더라고요. 근데 쟤는 수술해서 왔어요. 그러니까 이름을 내가 장군이라고 지어 되게 착하고 사람을 너무 잘 따르고 좋아하는데 가만 보니까 누가 이렇게 버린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항상 여기서 여기를 건너오지 않아요, 쟤는. 장군아,
스님은 매일 산을 오르며 길고양이 30여 마리를 돌보고 있습니다. 병환으로 몇 해 전 대전으로 내려온 스님은 현재 입원 치료를 받아야 하는 상황이지만 고양이들이 염려돼 주 1회 통원 치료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어서 이리 와봐. 안녕. 얘 이번에 중성화 했어요, 얘는.
네네.
얘도 어느 날 갑자기 져서 왔는데 얘하고 좀 잘 싸워요. 안 싸웠어? 응? 이쁘나, 앵두야, 우리야. 아유. 이제 맨 처음에는 <clears throat> 요만한 아이스박스에다가 요렇게 해줬는데 동네 사람들이 막 그따 쓰레기를 갖다 버리고 이래가지고 이리 옮겨서 이제 이게 차츰차츰 이게 커진 거예요. 이번에 수술했어요.
아, 중성화 수술을 했군요.
얘는 6년 됐어요. 제가 밥 준 지.
예, 예.
저기 절에 있는데 거기서 막 도량해서 돌아다니고 눈에 막 피를 흘리고 이렇게 완전 바짝 마른 상태에서
기역자로 꺾여 있었다고요?
예, 이렇게 꺾여 있었어요, 몸이. 막 신고한다고 하고 막 문제가 생겨서 제가 나무로 갔다가 이렇게 가려놨어요.
예, 가려놨군요.
이렇게. 여기 오셔도 돼요. 내려도 괜찮아요. 여기 이제 이렇게 고향 우리 애기들 집.
이게 다 손수 이렇게 마련을 해주셨네요.
예, 제가 하나하나 이제 버린 가구들 주워다가 다 이렇게 이제 짜서 <laughs> 만들어.
네.
몇 번에 걸쳐서 한 10번도 넘어 걸쳐서 이렇게 이제 지금 월동 준비해 놓은 거거든요.
예.
애기들 월동 준비한 거. 이런 거 갖다 버린 거 이제 이렇게 다 해가지고. 이제 사료는 항상 있어요.
네.
그냥 저렇게 제가 하루에 한 번씩 얼굴도 볼 겸 애기들 외롭지 말라고 이렇게 와서 간식도 주고 이제 또 대화도 하고.
네. 네.
여기 이제 애기들 음식 창고 여기 항상 수북에 놓고 매일 와서 이제 물도 갈아주고 이런 걸 깨끗하게 좀 청결, 예, 그런 거 이제 항상 하고.
예. 예. 이제 장군이랑 여기 도소리.
예.
아까 이분인가요?
예, 이쁜이.
거기는 다 이제 중성화가 됐고 내일인가요?
네. 네.
아, 내일이요?
근데 애기들 잡기가 참 어렵더라고요.
그렇죠.
예. 아침에 이제 7시부터 여기 밥 싹 치우고 케이지를 갖다 놓고 제가 대기하고 있어야 돼요.
네. 예.
저녁 8시 돼서 끝났거든요.
예.
너무 힘들더라고요. 네, 제가 좀 몸이 사실은 굉장히 안 좋아갖고.
진짜. 예. 예, 예.
<laughs>
이 아이들은 좀 건강 상태는 좀 괜찮은가요?
건강한 것 같아요. 우리 장군이하고 도솔이 저 이쁜이 다 건강해졌어요.
아, 네.
그래도 다행히. 제가 약을 한 달씩 이렇게 종합약을 처방해놔요.
예.
종합, 구내염, 사상충, 눈염증.
음,
도솔아, 이리 와. 얘도 눈이 안 좋았거든요.
예.
이쁘나. 응, 우리야. 이리 와. 처음 저를 본 순간부터 그냥 비비고 막 그렁대고 그냥 정말 같이 살아온 것처럼 너무 착해. 먹어, 먹어. 그쪽. 예, 자, 우리야 저기 먹어. 우리야 저기 있네. 먹어, 얼른 먹어. 어서 먹어. 아직 사람을 무서워하는데 그래도 이제 온 지 한 5일 됐어도 제가 이거 온 거를 인기적으로 느끼고 <laughs> 이렇게 찾아와요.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이번에 만약에 잡히면 수술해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돈으로 다니면은 사람들이 좀 뭐라 하니까 이제 1차 여기 주고 저쪽 이렇게 산으로 해가 이렇게 B동으로 가거든요.
예. 예. 그러면 아이들이 한 몇 마리 정도가 밥을 먹고.
지금 현재 7마리. 그럼 여기로 갈까요?
예, 예.
여기는 제가 이름을 이제 B동이라고 지어놨어요.
예.
저 밑에 몇 마리 주다가 거기서 밥을 못 주게 해가지고 여기 옮겨서 <clears throat> 여도 마찬가지로 조만한데 밥을 주다가 애들이 점점 많아지고 너무 환경도 열악하고 이래서 이제 집을 <laughs> 이것도 많이 늘려진 거예요. 여기 2층 이번에 이제 여름부터 올려놨거든요.
네.
여기는 엄마하고 네 식구가 살아요, 현재. 앵두 엄마 해탈이라고 있어요.
네.
그래갖고 걔가 원래 거기 있었는데 뺏겨갖고 이제 이쪽으로 왔어요.
예. 아,
원래 이거 한 칸이었거든, 처음에는.
아, 예.
이게 다 예.
이렇게 또 이렇게 다 만들어 주셨네요.
이것도 다 주스다가 제가 동네에서.
이렇게 매일매일 이렇게 청소를 해주시는 걸 깔끔하게 이렇게 또 이렇게 돼 있네요.
예, 아침 저녁. 예. 환경도 중요하잖아요.
예.
이제 간식을 여기다 주고 가면은 가족들이 올라와서 먹어요. 밤엔 또 여와 자니까.
네. 이걸 매일 스님 혼자 다 하시는 거였죠?
예. 여기 제일 단점이 여름에 모기가 너무 많아요.
예. 예.
<laughs> 진짜 그게 너무너무 괴로워. 밥을 항상 이렇게 넉넉히 먹으라고
네.
가득가득. 그릇도 항상 닦아서 깨끗하게. 모르는 애들도 많이 오거든요.
예.
해탈이 애기들이 훈장하고 무심이가 있어요.
예. 예.
훈장하고 무심이는 친근해요.
예.
근데 손 못 대요.
그럼 여기 B동에는 밥 먹으러 오는 애들이 한 몇 마리 정도 되나요?
여기는 저쪽 동네에서 오는 애들하고 한 10마리 정도. 얘가 망고예요. <laughs> 이리 와, 망고 이리 와. 검동아, 검동아.
망고가 좀 어디가 안 좋은 겁니까?
일단은 요즘은 덜한데요.
예.
입에 침을 많이 흘리고 처음에는 구내염이 심했었어요.
아, 좀 구내염인가요?
얘도 한 5월 달부터 얘는 그 털 상태가 지금 안 좋죠.
네.
털이.
네.
그래서 지금 많이 좋아진 거예요.
다시 A동으로 돌아가는 길. 스님은 하루에 5, 6번을 오가며 고양이들 밥을 챙겨주십니다. 장군이가 마중을 나왔네요.
이쁜이하고 해탈이하고 검동이 걔네들이 이제 거기 저 동네에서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아까 이쁜이 이렇게 겹쳐졌다 했잖아요. 눈에서 피를 흘리면서. 그래서 너무 안 됐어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밥을 주기 시작한 거죠. 거의 한 20년 밥을 줬어요. 연립 밑에 지하가 있어요. 이 지하 이제 이렇게 지하 창고 같은데 거기다가 이제 아파트처럼 애기들 참 아이스박스하고 쭉 놓고 거기 이제 문을 잠가 놓고 몰래 이제 밤 늦게 날새기 아침에 새벽에 주민들 나오기 전에 또 저녁에 밤 늦게 그렇게 주다가 이제 여기 내려와서 있으면서 또 여기 애들 주게 됐죠. 예.
그러면 총 한 26년을 아이들 돌보셨네요.
6년, 네, 네, 네. 주변에서 제가 몸이 안 좋으니까 이렇게 주지 말라고 하는데 먹을 게 없으니까 길에서 뒤져 먹다가 사고 나고 이제 그래서 제가 몸이 많이 아프고 복수가 차서 병원에 입원하게 되다가 어떻게 우연히 이제 그분을 알게 된 거죠.
지금 그 자원봉사자분이 그분하고 또 몇 분 더 계시나요?
저는 그분하고 커피숍. 그분, 제가 아는 분은 이제 그 두 분이죠. 그분이 좀 도움을 많이 주시죠. 중성화하는 것도 그렇고, 이제 사료도 그렇고, 캔도 그렇고.
입원을 하셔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입원을 해야 되고, 근데 얘네들 밥을 이제 저번에 한 5개월 정도를 하시면서 힘드셔가지고, 제가 그냥 <laughs> 퇴원해서 <laughs> 이제 내려오게 됐죠.
그러면 치료는 그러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입원하시는 거예요?
네, 예.
그리고 이렇게.
1박 2일, 2박 3일. 예.
아,
계속 이제 입원을 해야 되는데 애들 밥 줄 사람이 없으니까 아무도
여기 이제 나쁜 짓을 해놓는다거나 이러진 않으신가 봐요.
와서 변을 이런 데 와서 설사를 해놓고 가요.
아, 그래요. 사람이요?
예. 그래서 이제 오면 제가 <laughs> 어디 똥 없나 하고, 그리고 막 쓰레기를 애들 집 주변에 다 갖다 버려요.
어,
막 오만 쓰레기, 오만 쓰레기, 오만 쓰레기 뭐 다 갖다 버리면 내가 매일 와 청소하고.
지금 돌보시는 아이들이 한 30마리 정도 된다고 이제 했는데, 그러면은, 아이들한테 들어가는 사료나 이런 간식,
네. 예. 예. 그거를 이제 제가 뭐 이제 기도도 하고 이제 법회도 해주고 뭐 이렇게 해서 조금 조금씩 이제 하다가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봉사장님한테 가서 의논을 했죠. 제가 이제 병원비도 있고 그만둬야 될지도 모르겠다. 그랬더니 이제 스님 제가 그러면은 노력해 보겠습니다 해서 지금은 많이 도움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지금,
중성화도 다 거기서 모금을 하셔가지고 지금 한 30마리 정도 시킬 예정이거든요.
아, 30마리요?
예, 이제 여기 있는 주변 애들 잡히는 대로.
아, 후원을 조금 받는다지만 그래도 좀 부족한 상황이에요.
네, 그래서 첫째, 애들 이제 구강염증, 눈, 또 막 싸워가지고 피투성이 나고, 여기 또 산에 찐득이들이 엄청 많잖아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아는 이제 선생님께 종합 약을 지어달라고 한 달씩 지어놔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이제 캔에다 섞여서 먹이거든요. 그래서 그 약하고 사료하고 캔이죠, 뭐.
사료나 이런 거는 한 달 기준에서 얼마 정도?
20kg 한 10포? 그리고 깡통은 큰 거, 그건 한 100개 정도 한 달에.
네네. 네.
사람도 밥만 먹고 못 살듯이 이렇게 와서 관심 가져주면 또 많이 위로가 될 것 같아서.
음.
검동이는 빨리 구조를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사실은. 예, 검동이에요.
예, 금동이가 혹시 어디가 많이 안 좋아?
얘는 막 눈물도 줄줄 흘리고 콧물도 흘리고 입에 침이 그냥 줄줄.
네. 네.
예.
음,
구조를 해서 그 봉사자님하고도 얘기했지만은 얘를 좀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너무 안 됐다고 하니까 치료비가 만만치 않아서, 그리고 일단 병원에서 치료를 하고 나오면 케어할 곳이 없잖아요, 장소가.
네.
예, 그게 지금 제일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다른 건 없어요. 그냥 우리 애기들 제가 그냥 갈 때까지는, 저하고 인연이 다 할 때까지는 그냥 제가 좀 보살피고 싶다는 거죠. 사료나 캔이나 약 때문에 좀 어떡하지, 떨어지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감에서 벗어나서 좀 마음껏 그냥 넉넉하게 똑같이 평등하게 좀 이렇게 주고 싶은 마음.